Round one. Here comes.
적을 제거한다.
Ready, Cena, go!
적을 제거한다. 적을 사라져라. 적을 제거한다.
Time over. You win. Wait!
섬멸 완료.
What just happened? Round two.
ハッピーかい？
Ready, go!
はい。おりゃ。
적을 제거한다.
エキサイトだな。はい。
악의 그림자에 물들 시간이 온 거야. 적을 제거한다. 사라져.
グンナイ。はい。
섬멸 완료.
Round three. Ready, go!
악의 그림자에 물들 시간이 온 거야.
섬멸 완료.
You win.
세인이 인내심을 가져야 돼. 인내심을 갖고 어, 잘 굴러줘야 됩니다. 게니츠 샤인은 안 끼면은 세인 상대로 좀 어려울 거예요. 만약에 이제 맞딜하는 상황 나오면은 어 설마 로딩 로딩 안 되는 아니구나. 다행이다.
Round one.
자, 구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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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죠? 자, 이제 괜히 할 게 없어요. 자, 지금 죽어야죠. 자, 끝났죠? 네, 한 콤보에 끝납니다. 이런 게 세인, 이런 게 세인이에요. 저도 마찬가지 똑같이 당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아, 구불 걸렸어. 이거 구불이 걸리니까 어! 아, 맞아버렸네. 아, 맞아버렸어. <laughs> 이걸 맞아버리네요. 저 구르기 한 번 더 눌렸네.